안녕하세요. 다들 어서 오십시오.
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하다.
영주님, 돌아오셨군요. 기다리고 있었답니다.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.
어제 일정이 너무 빡셌는지 어저께 막 하고 뻗어서 잠깐 자고 깨서 또 늦은 시간까지 하고 정리하고 누우려고 밖에 나갔는데 이제 컴퓨터 끄고 <laughs> 딱 나갔는데 막 집이 꼴이 말이 아닌 거야. 그래서 애 엄마가 와이프가 이제 여기를 치우고 들어가지 못할 정도의 전쟁을 하고 들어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<laughs> 또 일어나면 또 집 치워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딱 방에서 나오면 그 어질러진 상태의 집에서부터 출발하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. 그래서 그래, 뭐 지금 당장 엄청 졸린 것도 아니니까 집을 좀 치우자. 딱 집을 치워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니까 한 1시간 넘게 치우게 되더라고요. 진짜 그냥 치울 만한 거리들을 모조리 다 치웠어. 끝없는 청소. 그래서 정리하고 밖에 이제 자러 나간 시간이 한 4시쯤 내가 나갔는데, 4시가 안 돼서 나갔는데, 다 할 거를 다 하고, 아, 이제 좀 누워서 자야겠다 하고 시간을 보니까 5시 20분인 거야. <laughs> 아, 큰일 났네. 지금부터 자도 4시간이네. 하고 그러고 있는데, 이게 또 몸이 너무 고단하니까 또 빨리 자고 싶은데 또 잠이 잘 안 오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다 이제 6시쯤 넘어서 이제 막 슬슬 동트기 시작하니까, 바깥이 밝아지기 시작하니까 진짜 잠이 안 와. 큰일 났다 하고 있다 <laughs> 다시 들어갔어. 이제 와이프를 깨우고, 나 좀 자야 될 것 같아. 여기서라도 좀 자야 될 것 같아. 밖에 너무 환해서 못 자겠네. 들어가서 누웠는데 애기가 이제 또 내가 들어가서 누우니까 또 나 가래. 아빠 가 해가지고 또 <laughs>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거기서 그냥 들어 누워서 있었는데 한 30분 어떻게 막 잤다 깼다 잤다 깼다 하다가 애기가 이제 완전 일어나서 이제 와이프랑 나가고, 진짜 남은 시간이 얼마지 하고 봤는데 그때 시간이 7시 40분인 거예요. 그래서 2시간이라도 자자 하고 겨우겨우 자고 9시 55분에 일어나서 지금 왔어. <laughs> 레전드다 진짜. 너무 졸려.
아무튼 이거 막 정신없이 키느라 화장실도 못 갔거든요. <laughs> 화장실 좀 갔다가 좀 시작을 하고 얼른 일속하고, 밥이고 뭐고 일단 한숨 자야 될 것 같으니까 빨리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. <laughs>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자, 왔습니다. 애기가 가지 말라고 난리네. 안녕하세요. 아유, 운다. <laughs> 나 들어갔다고. 아유, 못 살아. 맞아. 아빠 지금 2시간 자고 이거 하러 왔는데. 자, 이따가 밤에 일정이 8시부터 점검 시간대까지이기 때문에 화면에 채팅이 없어요?
어? 왜 안 나오지? 잠깐만. 알아? 왜 울었어?
엄마,
어,
엄마, 엄마,
응. 엄마가 그랬어?
아빠, 응,
아빠가 그랬어? 안녕 해줘.
안녕,
이모 해봐.
엄마,
어. <laughs> 아빠. 아빠 해봐.
아빠,
옳지. 에잉. 아빠가 잘못했다고. <laughs> 피키님 어서 와요. 아빠 가지마?
진짜, 진짜, 진짜,
응. 응. 아빠 잘못했어? 아빠가? 응.
응,
응. 아야. 엄마랑 가서 놀고 있어.
응, 응,
싫어? 아빠랑 놀 거야?
빠, 응,
네, 해봐.
네, 또, 또,
뭐 할까? 이거 또 할까?
이거,
응, 이거. 아빠, 이거 해줘.
아빠, 이거, 어이구,
옳지. 말이 많이 늘었죠?
어이차, 어이차. 요즘에는 낱말 카드 이런 걸로 이제 막, 뭐 사물 이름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알려주고 있어서 잘해, 요즘에. 아이. 응, 응. <laughs> 소리 나네. 엄마한테 자, 아빠가 자꾸 없어져서 슬픈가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왜 안 뜨는지 모르겠네. 아, 그러네. 나 이거 채팅창부터 이거 좀 살려야 되겠다. 이거 왜 안 뜰까요? 연결 링크. 잠깐만. 채팅창. 아이, 참. 왜 이게 안 된다. 오늘 숙제? 오늘 숙제 다 했는데? 나 레이드 다 했어.
<laughs> 왜 뭐 남았는데? <laughs> 80 다 캐릭? 80 캐릭이 하나 있긴 한데 하나밖에 없어. 갈래도. 나머진 다 해가지고. 지금 나오나? 안 나오죠. 왜 이러지? 재연결을 해도 안 되네. 이거 왜 안 되는지 아시는 분? 정신 나가네. 자, 어디 갔을까? 채팅창이 여러 개 연결돼 있는 거? 어허, 그걸 모르겠는걸?
다른 장면에 채팅창이 있는 게 아니요? 다른 데에는 없는데. 새로 고침 해볼까? 연결. 안돼. 19세 방송. 19세 방송을 했다가 다시 풀어봐. 오케이. 그래요. 안 나오네. 리방을 한번 해볼까요? 그냥? 여러분들 채팅은 보이는데 제가 그러면 리방을 한번 해볼게요. 죄송합니다.